문경의 특별한 맛을 알리는 축제 중 하나인 문경 약돌 한우축제가 오는 시월 삼십일일부터 십일월 이일까지 삼 일간 문경새재도립공원에서 열린다. 올해 열네 번째 열리는 문경 약돌한우축제는 함께 가자 예스 문경, 함께 먹자 약돌한우라는 주제로 특별한 맛의 약돌 한우뿐 아니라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다채로운 체험과 볼거리를 마련해 시민과 관광객을 맞이한다. 약돌한우와 약돌돼지 등 약돌 축산물은 문경시 가은읍에서 생산된 거정석 페그마사이트를 곱게 갈아 사료에 첨가해 소와 돼지를 사육한 것으로 거정석은 홀게르마늄, 셀레늄 등 인체에 유익한 생리 필수 미네랄을 많이 함유해 약돌로 불린다. 문경 약돌한우축제의 하이라이트는 단연 대형 한우 구이터다. 한꺼번에 팔백여 명이 이용 가능한 대형 구이터는 현장에서 한우를 부위별로 취향에 맞게 구매해 직접 구워 먹을 수 있어 단풍철 문경새재를 찾은 관광객들이 즉석에서 약돌한우를 맛보며 즐길 수 있다. 축제 기간에는 약돌한우 특별 할인 판매를 진행해 문경이 자랑하는 고품질 문경 약돌한우를 평소보다 이십에서 삼십삼 퍼센트나 싸게 구매할 수 있는 기회가 마련된다. 이처럼 현장에서의 시식과 구매가 동시에 가능한 점은 문경 약돌한우의 품질을 직접 체험할 수 있는 큰 매력 중 하나이다.